어때?
왜 못해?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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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인다. 우리를 의식했어.
뭐야?
능선 능선 능선.
얘 뭐?
와,
얘 권총이던.
저 여기 더 있습니다.
뭐야, 민기 무섭네. 저 딴 데 갔나봐. 안 보여. 하나.
그래, 죽여볼게, 찾아. 있어, 2층에.
아, 씨발, 나 나왔는데.
내 아파트 붙는다. 1층 들어왔고
저 민기 쪽 해주고 올게.
나도.
2층 들어왔고.
뒷문으로 들어갔냐, 민기야?
어, 뒷문 들어왔어. 지금 2층쯤 있는 것 같은데? 반개? 와, 얘 내 위치 알아.
핵이다. 핵이야.
가입시다.
짜잔.
차 어딨나?
아니 사이
어, 차 나간다.
응, 세워줘? 먹고 올래?
차 나간다. 지금 waypoint로.
아, 확인.
쫓아가서 죽여버려.
붙인다.
오케이, 오케이. 붙여도 나 어차피 1인분도 못해.
왜 못해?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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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인다. 우리를 의식했어.
싹 다 컷! 싹 다 컷! 안 되지, 안 되지!
뭐야, 아무것도 못했어. 안 되지, 오이, 오이.
우와, 아무도 안 살리고 바로 탭키부터 누르는 거 봐. 와.
어, 뭐야. M4 있잖아.
살려준다. 살려준다.
어, 달아.
나 살리지 마 그냥.
<laughs>
아까 나 죽었는데 탭키부터 누르는 거 보고 좀 실망했어.
그거 남.
디디 빵빵 디디 빵빵.
오, 얘는 모습이 안.
어, 집 안에 있어, 안티란 집.
술탄 간다.
나도.
안 돼.
왔다! 하나 기절! 둘 기절!
어.
나와!
아주 무서웠을 거야.
그러니까.
아주 무서웠을 거야. 나오자마자 어? 세 명이 뚜벅뚜벅 총 들고 와가지고. <laughs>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피가 풀피야, 이거?
뭐야?
요요요요!
레토나에 폭파하지 않았나?
대창 대창 대창!
하나 기절.
초계피, 초계피.
어딨어?
왼쪽 담, 왼쪽 담.
달려!
오케이, 오케이.
왼쪽 해우소.
오케이.
2번 자리에서 라이딩 샷 하셈.
피 닦는다.
형 그냥 똑같은 아니야?
뭐.
아니네?
어?
어이씨. 아, 형이 쏜 거야?
뭐라, 어허.
아, 형이 라이딩 샷 한 거구나.
어.
개 깜짝 놀랐네.
<laughs> 2번 자리에서 라이딩 샷 하라니까.
<laughs> 뭐야, 씨.
<laughs>
아이, 뭐야, 나
아니, 내가 이게 올려줬잖아. 이렇게 여기서 라이딩 샷 하면은, 어? 바로 이거 담벼락 이거 바로 보이는 거, 어?
올라갈 줄 모르고 내릴라 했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만 내려와, 내려와.
차 소리.
아!
겜지 뺏긴다.
저 소리.
야, 이걸!
타! 타! 타!
야,
여기 있을 것 같아. Stop, stop it, stop it!
세워, 다 잡아.
몰아박아, 이씨.
어, 없어, 없어.
없어, 더 가, 있는 데까지 가.
어, 씨.
본다. 3층 집, 3층 집, 3층 집, 3층 집, 3층 집.
레토나였어. 얘네 아니었다. 3층집 2층.
자기.
꿀집에서 뛰어내렸다. 꿀집 사이.
아,
누구한테 죽었어?
나, 풀지, 풀지. 나 살 것 같아. 민기야!
꿀집 사이 필. 어, 뭐야.
까비. 길리 2층.
그럼 다른 애가 1층에 있어.
1번 쪽에서 꿀집.
여기 창, 뭐야. 벌써 붙었어? 1층에서 올라갔다.
우와, 내 앞에 누워있다.
2층 왔어?
3층 쪽에 살리러 더 올라갔어.
2층 한 대. 2층 왼쪽 창문.
확인.
왼쪽 사운드 셌다. 3층 2층.
아.
우와, 술탄.
우후, 좋아.
매우.
아이 맛있. 아이 맛있어.
야, 어디야? 어디야, 말부터 해봐.
어우, 달아. 능선 컷.
핑 찍어놨어.
3번 컷.
끝이야?
아니, 끝 아니야.
아니, 아니, 한 팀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두 팀이네? 한 팀 3번? 오, 좋다. 일단 이 해안가 라인에 한 팀 있음.
오케이.
좋아요. 고니 형 시체 한번 볼까?
하나 기절.
아, 돌에 하나 붙었다.
끝.
잡았어?
응.
3층 집에서 보이네? 하하. 왜 나를 보는 거야? 어.
아이고, 끝나버렸네. 까비.
와, 얘네 꼭대기에 올라가 있는 따개비?
따개비 한 팀에 리포크 한 팀에 우리 둘에. 창고 형님들 풀코드예요. 나 형님들 혹시 TIMING?
빡빡빡. 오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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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번에 내성 발톱만 만들어줬고.
아, 너무
<laughs>
야, 너 한 명 더 있잖아. 아, 미안. 하나 엎드리는 거 기절. 차 뒤랑 따개비.
제발!
따개비 뛰어내려온.
우각 안 쓸라 했는데 이거 우각 안 쓰면은 죽어.
잡아주세요 하고 가만히 있네.
핵 아니야 이거? 아, 두 명한테 동시에 맞았구나. 형, 아.
창고 애들이 푸시를 안 가나? 오호. 창고 나간다. 왼쪽 나무에 있다, 민기야. 105? 어, 그 나무. 오호. 3대1. 저 돌에 있다.
나 잘해 실화냐? 뭐야?
여기 능선, 능선, 능선. 나이스. 3타. 우측 돌에서 달려오고 있었다?
아, 씨발.
까비.